이거 괜히 상자 안 까다가 태성비 날라가면 진짜 마음 아플 것 같은데 미리 까서 먹는 게 낫겠죠? 일단 하이퍼스탯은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고 이번 상자에서 영환불을 3개나 주니까 지금 무기가 공격력 62 2추업인 걸 고려하면 이거 1추업 만들라는 그런 계시겠죠? 가자. 3개면 된다. 에템. 자, 오늘은 16주년 상자에서 영환불을 준다는 이런 사소한 계기 하나로 지금 앱솔 무기에 영환불을 돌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TMI 시간을 가지자면 무기 같은 경우에는 강환불은 2추업까지, 영환불은 최대 1추업까지 기본 옵션을 변경해주는데 리부트는 강환불은 진짜 구하기가 쉬워요. 그냥 잡화상점에서 사놓으면 돼. 근데 아쉽게도 영환불은 팔지 않습니다. 그래서 1추업을 만들고 싶다면 첫 번째, 처음부터 잘 나와라. 그게 아니면 두 번째, 영환불로 직접 띄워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상자에서 나온 영환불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삐. 첫 번째 갈게요. 괜찮아. 아직 2개 남았어. 아직까지는 괜찮아. 아, 여기 1초만 붙었으면 진짜 좋았는데. 보공의 템포까지. 뭐지? <laughs> 일단 다음 스펙 됐거든요? 그래도 괜찮아. 제가 혹시나 해서 코인을 2000개를 모아놨거든요. 500개만 더 모아서 영환불 10개 가면 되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그 새벽에 원카드도 하고, 진짜 제가 사냥은 진짜 거의 안 하거든요. 안 하던 사냥까지 오랜만에 해서 영환불 살 코인을 만들었습니다. 영환불까지 구매해주고, 자, 1트 갑니다. 034. 또 034에 올스탯 오퍼. 쓰레기. 이번에도 034. 이거 제가 볼 때 여기 터가 안 좋아. 047. 지금 34 나오고 47 나왔으니까 이제 다음번에 062 나오고 1초 080 나오면 완벽해.
아, 이제 좀 갔으면 좋겠는데. 이제 가야 되는데.
재밌다.
다시 마력. 아, 또 망했다. 마지막. 제발. 이런 개 같은 거. 아니. 원상복구라도 해야죠. 강환불. 강환불 사러 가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일단 간단하게 5개만 갑시다. 뭐지? 운명의 장난인가? 아, 이거 진짜 공격력 62만 떴어도 댐퍼의 올스탯인데 진짜 아쉽다. 아, 떴긴 떴는데. 아, 떴긴 떴는데. 왜 이렇게 마음 한켠이 먹먹하냐. 자, 오늘 무기 spec up 결과 덱스가 30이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상위 지금 all stat 6퍼니까 딱 70급만 뽑겠습니다. 아, 괜히 돌린 것 같다. 아, 괜히 돌렸어. 하, 이거라도 뜬 게 어디야. 안 뜬 거보단야 낫지. all stat 6퍼에서 덱스 56이 되었습니다. 진짜 너무하네. 자, 오늘은 이렇게 강환불이랑 영환불을 해봤는데 요새 진짜 큐브랑 환불하는 맛에 돈 벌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제발 옵션이나 좀 잘 좀 떴으면 좋겠어. 나와 주실 거죠? 아, 창피해. 아무튼 오늘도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